안녕하십니까. 주식농부 파동입니다. 미래의 나에게 남기는 부자가족 스토리. 예, 저번 주에 많이 봐셨고 또 어떤 분이 보실지 모르겠지만 늘 애청해 주시는 우리 실장님, 김 실장님께 감사드립니다. 예, 제가 제주도 갔다 온 것까지 관심을 가져주시고 제주도 잘 갔고 한라산, 예, 올라갔습니다. 인증서도 받았고 굉장히 힘들었습니다. 예. 주식도 마찬가지입니다. 끝까지 올라가고 또 내려오고 이런 부분들이 주식도 또 갖다 붙이면 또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. 흐르는 시간속 주식계좌. 예. 한라산 등반 <clears throat> 시 무릎 많이 다치셨더라고요. 내려오시는 분들이 무릎을 뭐 간다, 무릎이 뭐 녹는다, 뭐 이런 표현들을 하시는데 맞습니다. 예. 무릎 밑에 반월상이든 측부인대, 전방십자인대든 아무튼 그쪽이 많이 쓰면 또 무리를 하면 닳겠죠. <clears throat> 주식도 마찬가지입니다. 시간을 소비하면서 우리가 마이너스를 계속 가면 안타깝고 플러스 되면 좋지만 플러스 됐을 때 팔지 못하고 있다가 마이너스 되면 또 못 팔고 그렇게 되는 거죠. 저 계좌 보시면은 자동으로 이렇게 팔리는 거, 예. 손실 완료. 아, 되게 좀 마음이 아프죠? 이익 완료. PC 디렉트 좋아. 손실 완료, 손실 완료. <laughs> 계속 손실 완료 됐습니다. 마이너스 20%에 손실돼서 좀 마음이 아프고 또 올라갈 수 있겠지만 저는 이제 모든 종목들 폭락장을 대비한다는 거, 예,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 뭐 어떤 종목이든 손실이 20% 이상은 될 수 있다는 거 항상 생각하시고 전체 계좌는 마이너스실 거고 또 비중이 많은 거는 아마 더 마이너스일 수도 있고 비중이 없는 거는 그냥 횡보나 조그만 플러스가 돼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예, 주식이 항상 그렇습니다. 사고 싶은 거 사면 손실이 더 크고 또 그냥 지나가다가 조금 사볼까 이런 거는 한두 종목 산 종목들은, 예, 플러스가 많이 되는 부분들이 많이 경험하게 됩니다. 에코마케팅, 예, 이때 사서 이때 마이너스 됐습니다. 마이너스 19,250원, 예, 19,300원에서 지금 마무리된 것 같은데요. 예, 뭐 여기서 또 올라갈 수 있고 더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. 주식은 자연하고 똑같습니다. 내가 우산을 들고 가서 비가 온다, 우산을 들고 간다, 뭐 이게 맞지 않죠. 밖에 보고 비가 오면 우산을 들고 가고 햇빛이 끼면 선크림을 바르는 이런 부분들인데, 예, 주식도 마찬가지입니다. 지금 비가 오니까, 예, 우산을 준비하는 부분들, 예, 마이너스 손절, 뭐 손절 될 수 있으면 안 하는 게 좋긴 합니다. 저는 이게 대비 차원에서 하는 거고, 예, 손절 마이너스 20으로 한번 계속 좀 가는 식으로 해보겠습니다. 코엔텍, 예, 횡보.
나이스 DMB, 예, 횡보. 아, 휴온스, 와, 까딱까딱, 마이너스 15%, 와우. 야, 마이너스 30%까지 갔다가, 예. 이게 온탕 냉탕이라고 해야 되나요? <coughs> 죄송합니다. 아, BH, 예, 마이너스 7% 정도 되고, 삼양식품, 예, 횡보하다가 좀 떨어졌다가 횡보, 올라갈지 안 올라갈지 바닥일지 모르겠습니다. 마이너스 20%만 안 되면 플러스 된다. 한올바이오 마이너스 10%대, 한국사이버결제 10% 플러스 10% 뭐 횡보, 마이너스는 마이너스 20%를 못 거는 종목이라, 예, 마이너스 24% 정도 된 것 같습니다. 기다려보고요. SFA 마이너스 10%, 효성 거의 제가 봤을 땐 바닥인 것 같습니다. 지금 효성을 보면은 쭉쭉쭉 내려갔죠. 계속 내려가죠. 도전비디온, 예, 효성은 바닥 느낌이 납니다. 저 같으면 매수하겠다. 도전비디온, 예, 약간 반등. 엠브레인 횡보, W게임 횡보도 진짜 다행이다. 이렇게 노바렉스처럼 이렇게 뚝 떨어지는 종목이 아니고요. 지금 돈이 뭐 없겠지만, 예, 돈이 있으신 분은 이런 종목 조금 사놓는 것도 나쁘진 않다. 이제 마이너스 종목을 사놔서 마이너스 20%까지 안 갈 수 있다. 확률이 더 높다. 뭐 그렇게 얘기하고 싶습니다. 투자자가 판단하겠지만요. 프로텍 마이너스 10%, 마이너스 10% 왜 이렇게 많아? 국보디자인 마이너스 15%, 그렇지, 12% 좋아요. SJ그룹 플러스 10% 어색하다. 10% 플러스. 솔브레인, 예, 마이너스 10%, 예, 안 어색하고. HPO 마이너스 6% 어색하다. 많이 어색해요. KC텍 마이너스 10%, 안 어색하고요. DR젠 플러스 6% 헷갈리네요. 하나 머티리얼즈, 예, 0%. 아, 진짜 많이 올라갔다가 뚝 떨어지는 상황이고 기다려보고요. 에이리치 마이너스 2%대. 근데 이제 마이너스, 평가 정보도 마이너스 5%대. 삼보판지 마이너스, 산자마자 마이너스, 좀 KGETS, 예, 사자마자 마이너스, 윌덱스 사자마자 마이너스, 예. 다음 주 내일이죠. 내일은 장이 안 열리죠. 예. 대체 공휴일. 모레 매수할 종목 이탑스 22,552번. 예. 지금 여기 보시면은 굉장히, 예, 바닥 같다. 바닥이다. 뭐 이 정도 산다. 허벅지다. 떨어지면 마이너스 20%까지 안 떨어지고 다시 올라갈 것 같다. 그리고 지금 사면, 예, 지금 사면은 그렇게 바닥이라서 손해 많이 안 날 것 같습니다.
그건 뭐 저의 개인적인 의견이었고요. 서희건설도 예, 1850원이고요. 현재 두 종목 예, 마이너스 된 종목 매도돼서 이 두 종목을 또 공격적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여기 보시면 이제 시간이 예, 흘러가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. 벌써 저번 주 산데 일주일 됐고요. 두 종목도 인탑스, 서희건설 들어갑니다. 예, 이렇게 해서 30종목 계속 유지하니까 뭐 재밌고요. 30종목 유지하는데 또 어떤 그 동기부여 됩니다. 어떤 30종목이다 싶어서 더 사고 싶어도 못 사고 또 30종목 계속 유지하려고 노력하고 돈도 계속 넣고 있네요. 예. 아, 올해가 진짜 15%가 될지 어떨지 모르겠습니다. 손실이 막 계속 나고 있어서, 예. 이건 1년 됐을 때 제가 정산해 보겠습니다. 예. 그때까지 잘 들어주시고요. 아, 들어주셔서 아무튼 감사합니다. 이거를 들으시면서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, 또 제가 부자 되는 과정을 찍는 거기 때문에, 저는 꼭 부자가 돼야 되겠죠. 예. 감사합니다. 부자 뭐 별거 있습니까? 그냥 한 100억 정도 벌면 되겠죠? 예. 자동 매도 시스템이 중요하다. 이렇게 이런 장에서는 예, 마이너스 30% 되신 분도 있고 막 40% 되신 분도 있는데 마이너스 20%대 그냥 팔고 더 떨어지는 거를 산다. 뭐 이런 개념이 좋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예. 한 주 예, 행복하시고 즐거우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